여기는 여기서가 조금 더 정확히 되는 것 같은데, 어제, 아예 파버리는 거야, 굵은 거.
제일 굵은 거. 아래까지.
이제 좀 뭐 나무 숫자도 많게, 그리고 또 이쪽에서 요거 튀어나온 거요.
음, 음, 음,
두 개가 정확히 비죠.
음.
그거 빼고.
근데 얘는 줄기가 너무 많다.
그러지. 원래 그러니까 나무 저기를 하려면, 좋은 나무를 만들려면 줄기 저렇게 많으면 안 좋은 나무 과수원이 안 좋은 거요.
안 되는 거지.
좋은 과수원은 어떠냐면 줄기가 많이 안 굵기도 하고 줄기 숫자도 적어야 해.
음,
그러면서 잎사고 여기저기 공간은 다 차지해 가지고 이제 그 가지들 그렇게 하고 뭐 감 열고 그래야 하는데, 얼마 따먹은 건 없는데 몽댕이가 여기가 많아지면 나중에 품질 떨어지니 뭐 저기 저 뭐냐 그 옆제비라고 부르는 용어가 있어.
음, 음.
이게 목대가 많으면 감이 품질이 안 좋아져. 그래서 지금 이런 것은 조금 그 과수원에서는 인위적으로 저런 목대를 자꾸 줄여줘야 해. 굵은 여기를. 근데 생각에
이것도 나무가 큰 편이지. 감나무 치고는.
저기 뭐 적은 감나무가 아니지. 근데 순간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아래까지 금방 녹아버리고 고개로 올라가 버리거든.
음,
그러고 나면 아래까지가 없어져 버리고 나면 뒤에 내려오기가 어려워.
음, 음,
그러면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귀찮으니까 아래까지 뜯고 어쩌고 해버리니까 저 위에 올라가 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음.
이제
근데 이게 장대로도 감 못 딴 게 많았어, 그래. 이거, 단, 음,
그런 수준으로 내년 같은 경우는 금방 그렇게 가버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래 문제가 아래에는 감이 없어 버려요.
음.
아래까지가 약해져 버리니까.
손으로 딸 수 있는 자리가 별로 없었어. 다 장대로 땄어.
<laughs> 아, 그거야 과수원에서 노력했을 때, 뭐, 저기, 키 낮은 감나무 손으로 따면서 그냥 뭐, 저기, 뭐 사진에 나오고 그러지, 어디 아무것 한 것은 없고, 감 따러만 온 사람들이 그런 것까지 누리려고,
손으로 따는 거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감은 씨알은 굵어. 뭐 아무것도 안 했어도. 이 나무가 좋은 건가 봐.
씨알이 굵었었다고, 숫자도 많이 열었을까?
엄청 커. 숫자는 많이 안 열었어.
숫자는 많이 안 열었어?
어.
대봉감들 많이 떨고.
근데 원래 엄청 많이 여는 감나무야.
관리를 했을 때, 아버지 계실 때는 나 감 많이 열어가지고 감당도 못했어. 너무 많이 열어가지고.
근데 당신이 있을 때는 아직 어리니까 이 문제, 수고 높아진 문제가 생각하지도 않았겠지.
그렇지.
예, 지금에 와서 이 문제가 나온 거야.
그렇지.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정도로 이 앞에 이 나무처럼 아래까지 형성이 되면 쉽게 수고 안 높아져.
음.
이 나무들은 이제 공간 위에서 벌어지고 있잖아.
그니까, 어. 음,
근데 예전에는 가운데로 우개치가 가장 힘이 세니까 가운데치가 막 올라가면서 그런 상황이고, 지금은 해봤자 이제 같이 움직이니까 이런 한 번 형을 이렇게 잡으면 수고가 그냥 순간적으로 높아지는 이런.
음, 음. 이제 엄청 큰 나무인데 단번에 낮아져 버렸어. 저거 하나 잘라내고 나니까.
그리고 뭐 생각보다 지금 이 나무들은 상태가 괜찮은 거야. 어떤 데 가면 아래까지 다 죽어서 내려오고 싶어도 못 내려와.
음, 음,
근데 여기는 일단 아래까지가 조금 다 뭐 웬만하니까 그거 믿고 지금 수고를 내릴 수 있었다고 봐야지.
음. 그래, 이제 이거를 잘라보자고? 이거를 전지를 해봐야지.
일단은 저 가운데 저걸 빼버려야 할 것 같네. 아까 말한 대로.
가장 큰 거.
큰 거를 항상 이제 그 중요한 결정이 먼저 되면 그놈 빼놓고 나서 그 다음 생각은 이제 그때 하면 되는 거니까, 앞에 세워놓고 또 뭐 딴 산수가 나오기도 어렵고, 이제 저 가운데 채를 빼버리자.
그래. 일단은, 음,
가운데 빼고 오른쪽 얘를 지금 요거요.
그래. 어, 어,
요거 두 개를 확실히 이제 여기 좀 됐네.
응.
요 정도 하고.